하이요. 하, 이요. 하, 일요. 하, 삼요. 하이요. 두루루뚜. 두부두부다밤, 빠밤, 뿜. 소리가 안 들리나? 소리 안 들려요? 소리가 안 들리나요? 소리가 들려요? 소리가 안 들려요? 소리가 들려요? 소리가 안 들려요? 소리가 들릴래나? 소리가 안 들릴래나? 소리가 들릴래나? 소리가 들릴래나? 소리가 들릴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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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랄랄랄라. 들려요. 오케이. 확인됐어요. 자, 이제 제가 왔고요. 사랑니 붓기다 어디 갔어? 어디 갔긴요? 없애버렸어. 이틀 동안 얼음찜질 열심히 하고 없애버렸어요. 그래서 뭐 많이 잘 못 먹고 사랑니 다이어트? 오히려 좋아. <laughs> 그리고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? 말을 많이 안 했단 말이죠. 그래서 막 답답했나 봐. <laughs> 말을 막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아직도 조금 여기에 뭐 해야 되지? 약간 뭔가 잡히고 좀 어색하긴 해요. 근데 좀 치면 뭐 누구든 치면 아프겠지만 아까 문에 박았는데 어우 고통스럽더라고요. 말하고 싶어서 라이브 켰어? 정답. 라방하는 줄 모르고 밥 먹고 있었다? 저도 몰랐어요. 갑자기 막 땡겨가지고 켰어요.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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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<laughs> 양치도 살살 해야 하나? 가글을 잘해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 가글 줬거든요. 그래서 이 닦는 건 닦고 이제 가글 할 때 거기 하고 실밥 뽑았어요? 뽑았어요. 뽑고 왔고요. 이제 다 끝났습니다. 파워 외향인 이죠? 인가? 팔자국 남았대요. 그렇네요. 여기 뭐 이런 흉터도 있는데 언제 생긴지 모름. 근데 약간 뭐 쩍쩍 소리 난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랬습니다. 아까 누구 에어컨 고장났다고 그랬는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고쳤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 선풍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. 아, 요즘 날 많이 더워졌어요. 말이 왜 이렇게 빨라요? 말하고 싶었어가지고 막 답답해가지고 그냥 막. <laughs> 노래 추천이요? 오늘의 노래 비극의 결말에서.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또 헤매가 되어 있는 상태죠. 왜일까요? 왜일까요? 맞추시는 분께 칭찬. 아, 말 너무 빨리 하니까 좀 뻐근하긴 하다. 근데 이거를 지금 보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요. 그대로 읽어볼게요. 다현아, 돈 갚아라. 그리고 여기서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면은 그 만남의 장이 되는 게 웃기고 신기하고 그래요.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원활하게 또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예, 스케줄하고 왔고요. 어떤 스케줄인지는 또 미래에 알게 되지 않을까. 영현아, 스포해라.
뭘요? <laughs> 아니, 방금 제가 그거 읽었다고, 아, 나도 돈 빌릴걸 이라고 하는데, 제가 최대한 많이 읽어볼게요. 그런 어떠한 읽히기 위해서 무리하는 그런 거는 이제 좀 그걸 현실로 행하진 않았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이제 그쵸, 우리 스포할 거가 있거든요. 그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할게요. 아직은 좀 이릅니다. 알겠죠? 아니, 팬미팅이요, 팬미팅. 팬미팅 얘기입니다. 까비, 영인답지 않아요. 인정. 앞머리로 하트 만들어주세요. 성공. 이걸로 해야 되나? 성공. 이상해. 아니. 범퍼카 운전 어땠어요? 저 그게 제일 재밌던데요? 뺑글뺑글 돌기? Next Young One song. I forgot. <laughs> It's been a while since I filmed that, so yeah, I forgot. 깡브라 바보 같아. 인정. 아, 회전목마 말고 그 범퍼카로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거야. 우매너 영케이 기아 모델드다. 인정. <laughs> 아, 인정.
아, 볼은 왜 계속 잡고 있는 거냐고요? 이게 계속 좀 그래도 막 말 많이 하다 보면은 욱신거리긴 한 것 같아요. 아빠, 저 12살 마이데이예요. 축하해요. 12살인 거 축하해요. 앞에서 조용하게 매니저님이 좋겠다. <laughs> 아, 우리 12살 마이데이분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그래 키 크고 건강해야 됩니다. 저만큼 드시길 바라요. 저는 고3이에요. 화이팅입니다. 정말 뭐 진로가 어떻게 됐든 뭐 아니면 뭐든 사실 뭐 고3분들 뿐만이 아니라 고2, 고1, 중3, 중2, 중1, 초6, 초5, 초4, 초3, 초2, 초1, 유치원 혹은 그 전 대학생, 직장인, 그렇지 않은 모든 분들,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해요. 하나 둘 셋 화이팅! 모두 축하드립니다. 전 3살 마이데이예요. <gasps> 축하드려요. 어쩜 그렇게 명석할까? 키보드도 잘 치고. <laughs> 오빠, 저는 79살 마이데이예요. 오빠예요? 오케이. Food recommendation for dinner, please. 저녁 메뉴 추천. 저녁 메뉴 추천. 그것은 바로 충무김밥. <laughs> 아, 콩국수. 콩국수, 예, 요즘 또 여름이니까 몇 번 먹었는데 어떻게 드세요, 다들? 소금파, 뭐 설탕파 있잖아요. 저는 둘 다입니다. 소금 조금, 설탕 많이. 저는 그게 맛있더라고요. 콩 시럽파, 아예, 아, 콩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. 인정? 음자랄. 서브웨이. 인정? <laughs> 혹시 비포장도로 <laughs> 위를 달려 계신가요? 아니요. 포장 많이 돼 있어요. 예, 되게 포장 두텁게 돼 있어가지고. 오, 제주도 맛집 하나만 추천해줘. 급해. 나 부모님 모시고 왔다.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 아, 근데 제가 많이 먹는데 요즘 느낀 게 진짜 돌아다니질 않았다. 예, 음식점에서 뭔가 먹는 일이 진짜 많이 없었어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다녀보려고요. 이제 좀 더. 늘 배달 음식을 많이 먹죠. 오, 배경 보고 강변북로 느낌인데? NO라고 이렇게 하셨어요, 매니저님께서. No. 어? Moon BDS, BDNS, Moon BDNS 님이 참여했습니다. 손 들기 누르기. <laughs> 이건 꼭 들어라고 하고 싶은 DAY6 노래는 어떻게 고르겠어요. 다 제 자식들인데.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키운 제 자식들인데 못 골라요. 댓글창에서 골라봐요. 영현아, 아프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오래 해줘. 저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식이 몇이야? 이제 몇이죠, 저? <laughs> 자식이 좀 많아요. 네, 자식이 좀 많아. 제주도에서는 뭐 하고 놀면 좋을까? 거기 제주도 아니었나요? 카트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? 모자 뒤로 쓰고 운전한 거. 예. 그거 재밌더라고요. 1등함. 무면허가 1등함. 내가 1등함. 멤버들 사이에서. 그날 저 전광판에 올라갔을걸요? 저 1등 해가지고. 그날에 1위였나? 뭐 그랬을걸요? 아니면 몇 위였나? 해가지고. 그죠? 저 올라갔었던 걸로 기억해요. 너무 흔들려요? 아, 미안해요. 제가 이게 손을 떼고 있으면 오히려 괜찮은데 무릎 위에 올려놔가지고 어떻게 미안하오. 아, 해변에 달림. 여름이니까 또 한술 뽑아볼까요? 해변에 달링 누구보다 아름다워 보여. If you let me, baby, if you let me. 너의 한여름에 조각이 되고파 였던 것 같아. 여름엔 Let it be summer. 한평생 let it be summer. 눈물마저 얼어버릴 날이 와도 잊지 않게, 잊지 않게 녹여버릴 수 있게 계속 간직할게 오늘의 얼음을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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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mmer. I'm always gonna be, forever gonna be. I let it be summer.
Let It Be Summer입니다, 여러분. 여름이 왔고요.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하게 잘 사시고. 매니저님이 알려주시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들어갔어요? <laughs> 아, 오케이. <laughs> 지금 수많은 신청곡들이 올라오고 있지만 아쉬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. 아쉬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. 제가 다 와갑니다. 이제 목적지에 다 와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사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으시길 바랍니다. 또 만나도록 합시다, 우리. 안녕. 한 하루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And to all the international mighties, have a great day, have a great night. Have a great life. Have a great one. Bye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